안녕하세요, 리뷰베어입니다. 오늘은 부산에 왔습니다. 제가 부산에서 운전하는 것을 엄청 싫어하는데 오늘은 좋은 기회라서 예외적으로 운전하고 있습니다. 딸아이를 고모한테 맡겨놓고 와이프랑 오랜만에 데이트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겼거든요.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거짓말처럼 비가 오네요. 더 놀라운 사실은 점심 메뉴가 국수거든요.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상 찍으면서 면 먹으러 갈 때마다 비가 왔었거든요. 더더더 놀라운 사실은 메뉴를 국수로 정한 지 5분 정도 되었는데 비가 안 오다가 갑자기 비가 온다는 것입니다. 지금 가고 있는 곳은 국수와 충무김밥을 세트로 판매하는 곳입니다. 네이버에서 연산동 주변 맛집을 검색해서 가고 있고요. 내비가 골목 안으로 안내하고 있네요. 뭔가 느낌이 쎄한데 골목골목을 돌고 돌아갑니다. 역인데 가게에 딸린 주차장은 없네요. 그래서 주차장 찾아 산만리합니다. 중간에 유료 주차장이 있긴 합니다. 불법 주차를 싫어하지만 밥 먹으러 가는데 주차비 쓰는 것도 아깝다고 생각하거든요. 세 바퀴 정도 돌고 결국 유료 주차장에 주차합니다. 10분에 1,000원짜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리뷰할 곳은 대동촌국수입니다. 위치는 여기가 연산역이고요. 걸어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연제역 2번 출구보다는 연제역 4번 출구가 더 가까워 보이네요. 대중교통 이용을 추천드립니다. 토요일 11시 정도에 방문했는데 벌써 손님들이 계시네요. 코로나 때문에 방으로 옮기기 위해서 사장님께 동의를 구했습니다. 사장님께서 흔쾌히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메뉴입니다. 저는 국수 세트 곱빼기를 시켰고요. 와이프는 비빔국수 세트 보통을 시켰습니다. 먼저 충무김밥이 나왔고요. 2분의 1 양인데 6개라고요. 충무김밥은 보통 1인분에 10개 아닌가요? 0.5인분인데 6개면 1인분은 12개인가? 1인분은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요. 충무김밥이랑 같이 나온 반찬입니다. 석박지, 어묵볶음, 오징어 무침 이렇게 나옵니다. 아, 이 깍두기는 안 나와도 괜찮은데 국수에 넣어 먹는 땡초, 국수의 육수는 따로 나오네요. 아, 좋아라. 국수면이 나오기 전에 먼저 육수만 따라서 맛보는데요. 육수 맛이 상당히 진합니다. 국수면이 바로 나오네요.
네, 감사합니다.
나왔습니다. 국수 곱빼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빔국수이고요. 보통 곱빼기를 주문하면 1.5배를 주시는데 이곳은 2배를 주시는 느낌이네요. 와, 면발이 찰지고요. 충무김밥 하나 먹고 오징어 무침 한 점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또 한 젓갈 집어서 입이 터지도록 한 입. Good good. 또 충무김밥 하나 먹고 이번엔 어묵볶음. 어묵볶음도 부드럽고 맛있네요. 제가 면이라면 적게 먹는 편이 아닌데 먹어도 먹어도 양이 줄지가 않아요. 와이프의 비빔국수랑 바꿔서 먹어봅니다.
오잉? 양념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양념 맛이 과하게 달거나 맵거나 하지 않네요. 면의 종류는 중면이라기엔 얇고 소면이라기엔 굵어서 사장님께 여쭤봤는데요.
사장님, 이거 면이 중면이에요? 소면이에요?
보통은 소면해요. 소면. 삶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아.
암튼 비빔국수도 맛있네요. 다시 물국수로 돌아왔는데 양이 그대로네요. 마지막 남은 충무김밥도 오징어 무침이랑 먹고 육수까지 클리어. 정말 열심히 먹습니다. 더 이상은 무리다. 오늘도 정말 잘 먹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여쭤봤는데 주차장은 따로 없다고 하시네요. 국수 맛은 진한 멸치국수 맛이 좋았고요. 육수가 따로 나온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면은 중면과 소면의 중간 굵기인데요. 면이 굵은 데다 양까지 곱배기 양이다 보니 엄청 양이 많았습니다. 충무김밥 또한 양이 많았고요. 오징어 무침이나 어묵볶음 또한 김밥과 잘 어울리는 맛이었습니다. 솔직히 주차할 때만 해도 30분에 1,000원짜리 주차장에 주차를 해야 하나 했는데 양으로 보나 맛으로 보나 30분에 1,000원인 주차장에 주차하고 와도 되겠구나 싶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간 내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죠.